성왕은 김무력이 합세했다는 소식에 아들이 위축될 것을 염려해 자신이 직접 선봉대에 합류하려고 소수의 친위부대만을 이끌고 밤을 새워 아들에게 달려갑니다. 하지만 이 작전을 미리 간파했었던 신라 복병에게 발각돼 결국 참살당하고 맙니다. 죽은 성왕도 성왕이지만 가장 가슴이 찢어지는 사람은 바로 이 태자 창이었을 겁니다. 야사에 의하면 이때 태자가 신라를 무찌를 의욕에 불타 다소 무리하게 선봉대를 이끌었고 아버지 성왕이 이를 격려하기 위해 밤을 새워 달려가다가 그만 신라군에 붙잡혀 참살을 당한 겁니다. 태자는 이 일로 죄책감에 못 이겨 모든 것을 버리고 출가해 승려가 되려고도 했죠. 하지만 왕을 잃은 마당에 태자마저 나라를 버리면 그야말로 백제는 무너지겠죠. 결국 신하들의 간곡한 만류로 창은 출가하려는 뜻을 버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왕조중심 꿀국사 꿀입니다. 백제의 역사는 고구려, 신라에 비해 기록이 부족합니다. 이미 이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기록이 부족해 일본 서기를 비롯해 여러 중국사서의 기록에 의존하는 부분이 크죠. 남아있는 기록도 불확실한 부분이 많아 삼국사기, 삼국유사의 그 내용이 있어도 같은 시대를 다룬 일본 서기의 내용을 더 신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날 학자들이 연구하면서 당시 정황을 살펴볼 때 우리나라 사서보다 일본 서기의 기록이 앞뒤가 더 맞는 경우도 많고요. 특히 백제사의 초기 그리고 말기에 해당하는 부분은 정말 이 시기에 무얼 하며 지나갔을까 싶을 정도로 암흑의 시기, 뭐라도 언급하고 싶어도 할 얘기가 없어 지나가야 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훗날 근초고왕 때 박사 고흥이 썼다는 서기, 그리고 이후에 백제인들 손으로 쓴 역사서도 분명히 있을 텐데 그런 책들이 발견된다면 우리가 몰랐던 백제의 비밀이 밝혀지는 건 물론이고 삼국사 연구에 있어 대단히 많은 변화가 생기겠죠. 백제사 초반인 일 대 온조왕부터 칠 대 사반왕 때까지의 기록이 거의 없어 우리는 이 시기를 한 시간으로 다뤘습니다. 심지어 나라를 세운 온조왕조차도 출신 배경, 그리고 이후에 백제로 내려와서 나라를 세우거나 형인 비류와 맞섰단 이야기 이외엔 세상을 떠날 때까지 무슨 일을 했는지 기록이 별로 없죠. 뭐 중간에 말갈을 막아내거나 마한을 정복하는 정도입니다. 성왕이 죽고 난 뒤 역시 기록이 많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전에 역사 공부할 때도 관산성 전투 이후 그냥 우왕, 의자왕으로 넘어가는 게 일반적이었죠.
왕조중심 꿀국사, 기록은 부족해도 모든 왕들을 한 번씩 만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시간부터 성왕 이후의 백제 역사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백오십사 년 성왕이 관산성 전투에서 전사합니다. 앞서 보신 대로 태자였던 창은 아버지에 대한 죄책감으로 왕위에 오르지 않은 채 태자의 신분으로 국정을 수행하게 됩니다. 하지만 나라를 이끌게 되자마자 백제는 곧바로 위기에 처하고 맙니다.
신라에게 다시 한성을 빼앗긴 것으로도 모자라 성왕이 죽고 석 달 만에 고구려의 공격을 또 받게 되는데요. 이래서 이때는 웅진마저 포위되고 말죠. 이때 양아치 신라는 멀리서 이런 백제를 쳐다보기만 하면서 자기들이 백제로부터 빼앗은 땅에 여러가지 주를 설치하고 관리를 파견하기 시작합니다.
이전에 꿀국사를 보신 한 구독자분께서 질문을 주신 적이 있는데 이미 신라가 한강 유역을 완전히 차지한 상황에서 고구려가 어떻게 여길 뚫고 쳐들어왔냐는 거죠. 꿀국사에 깊은 관심을 갖고 질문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자, 정답은 뭘까요? 이 양아치 신라가 고구려에게 길을 열어준 겁니다. 나제동맹을 배신하고 고구려랑 손잡은 상황에서 정말 끝까지 정떨어지는 모습이죠. 이때 고구려의 공격으로 이곳 웅진까지 포위됐습니다. 웅진에서 사비까지 천천히 걸어가도 여덟 시간. 당시에 날쌘 고구려 기병들이라면 아마 여섯 시간 안에 주파했을 겁니다. 즉 이 얘기는 당장 하루 만에 도성이 함락될 위기에 처했다는 겁니다. 태자는 총력을 기울여 간신히 고구려군을 막아냅니다. 하지만 고구려 신라가 손을 잡은 이상 언제든 다시 쳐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우인 기해왕자를 왜로 보내 도움을 요청합니다. 이전에도 설명했지만 이때 왜는 백제가 원하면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언제든 달려오는 정말 착하고 착한 동맹군이었습니다. 고구려와 백제의 공격을 받을 수 있었던 백제에게 있어 왜는 마지막 보루였고 결코 놓칠 수 없는 우군이었죠. 기해왕자는 고구려의 침입을 막아낸 이듬해인 오백오십오 년 왜로 건너가 다시 왜군 천여 명을 이끌고 돌아오게 됩니다. 물론 백제가 무턱대고 도와달라는 말만 하진 않았을 겁니다. 왜가 납득할 만한 무언가를 제시했겠죠. 왜 역시 내부에서 깊은 고민을 하고 군사를 보냈을 거고요. 자, 이 자세한 이야기는 잠시 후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왕위에 오르지도 않은 채 고구려와 신라에 맞서 전투를 치르고 왜에 도움을 요청하기도 했던 태자 창. 속주의 뜻을 담아 아버지의 삼 년상을 치른 뒤 오백오십칠 년 삼월 정식으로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위덕왕이 정식으로 즉위한 건 오백오십칠 년입니다. 하지만 성왕이 죽은 직후부터 실질적으로 나라를 통치했기에 연표에는 오백오십사 년부터 재위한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도 그에 맞춰 재위 연도를 계산하겠습니다. 사십사 년간 재위했고요. 즉위 당시 고구려엔 이십사 대 양원왕이 재위 중이었고요. 오 년 만에 평원왕이 즉위하죠. 그러다가 재위 말년엔 이십육 대 영양왕이 나타납니다. 신라엔 자신의 아버지를 죽게 한 원수 진흥왕이 있었고요. 이후 진지왕을 거쳐 진평왕까지 만나게 됩니다. 자, 중국 쪽도 많은 변화가 있는데요. 여기는 좀 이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덕왕은 아버지 성왕을 생각하며 차근차근 복수전을 준비합니다. 일단 이전대로 잠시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전에 백제, 가야, 외 삼국동맹이 형성돼 있었죠. 그런데 무령왕 때 가야의 섬나를 점거하고 이후 성왕 때 가야를 지속적으로 압박하면서 삼국동맹이 깨졌습니다.
이제 가야는 진짜 혼자가 됐습니다. 이후 가야는 백제의 준식민지 상태가 돼 백제가 필요로 하는 모든 물자와 병력을 제공해야 했습니다. 당시 백제는 고구려와 지속적인 전투를 치르고 있었는데요. 사건이 있은 지 육 년 뒤인 오백오십사 년 당시 동맹, 즉 나제 동맹을 맺었던 이 신라가 백제의 뒤통수를 치면서 이제 백제는 신라와도 칼을 겨누게 됐습니다. 가야군은 이 관산성 전투에도 강제 동원됩니다. 우리는 지금껏 관산성 전투하면 신라는 백제와의 동맹을 배신한 나쁜 놈, 그리고 백제와 성왕은 그저 신라에게 당한 착하고 불쌍한 나라 정도로만 인식해왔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백제는 자신보다 약한 가야에 대해 온갖 착취를 자행해왔던 겁니다. 이렇게 보니까 백제와 성왕 별로 좋게 보이진 않죠. 아무튼 백제에게 시달리던 가야에게 있어 관산성 전투, 그리고 여기서 벌어진 이 백제의 패배는 가야가 재기할 수 있는, 즉 백제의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됩니다. 우리도
그런 와중에 금관가야가 스스로 나라를 신라에다 바치고 한반도 남부의 주도권이 신라로 넘어가게 되자 성왕이 다시 가야의 재건을 추진한다는 이야기까지 했습니다. 위덕왕 역시 신라에 복수하기 위해선 가야 재건이 필수란 생각을 갖고 이를 추진합니다. 망한 가야를 그대로 두면 다 신라로 흡수돼서 백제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범위가 점점 작아지고 그리고 갈수록 불리해지겠죠. 그래서 성왕도 위덕왕도 가야 재건을 자꾸 내세우는 겁니다. 이땐 금관가야는 무너졌고 북부의 대가야를 비롯한 그런 몇 소국들은 아직 살아있었습니다. 대가야 내에도 친백제파가 있었을 것이고 위덕왕은 이들과 소통하면서 가야 재건을 약속하는 한편 이를 위해 왜도 군사적인 도움을 요청한 겁니다. 아까 왜의 군사 원조를 요청하면서 왜가 납득할 만한 또 왜도 고민할 만한 것을 내세웠을 거라고 하는데 바로 이 가야 재건이었습니다. 가야 재건이 왜에게도 도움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준비를 마친 위덕왕은 오백육십이 년 칠월 가야군과 함께 신라를 공격합니다. 정확한 기록은 없는데 이때 왜는 참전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마 했더라도 소규모 병력으로만 임하지 않았나 싶은데요. 당시 왜 조정 내에도 친백제파, 반백제파가 있어 국론이 하나로 모아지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결국 백제와 가야군 위주로 신라를 공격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때 신라는 떠오르는 태양이었습니다.